예, 여러분 오늘은 일 년 십이월 또 마지막 주일입니다. 이제 삼 일이 지나면 송구영신 예배를 드리고 엊그제 시작한 것 같은 이십사 년도 끝이 납니다. 여러분 이렇게 모든 일에 시작이 있고 끝이 있습니다. 여기 우리들 대부분 이제 중년 또 장년이 되었는데 우리도 태어났을 때 우리를 안고 바라보면서 기뻐하고 즐거워했던 부모님들, 가족들의 웃음소리가 있었었죠. 우리도 시작했던 날들이 있었습니다. 오 년 전, 십 년 전 사진을 꺼내 볼 때마다 여러분 느끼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때는 지금에 비해 참 젊었구나라는 것입니다. 시간은 참 계속해서 쉬지 않고 좋든 싫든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인생의 마지막을 향해 데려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이가 들어갈수록 아름답게 나이가 들어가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특별히 우리는 마무리를 잘 해야 합니다. 아름다운 마무리를 해야 합니다. 유종의 미라고 하죠. 있을 유 끝종, 모든 것엔 끝이 있는데 미, 아름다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십사 년 참 여러 가지 일들이 많았죠. 다사다난했고 또 힘들었던 기억들도 있고 가슴 아픈 이야기들도 있고 억울했던 일들도 있고 하겠지만 이십사 년 마지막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또 사람들 앞에서 이 아름다운 마침표를 찍고 이제 이십오 년으로 넘어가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이십사 년을 우리가 무엇으로 마무리를 하면 좋을까요? 오늘 이 마지막 설교 본문을 무엇으로 할까 고민을 했었습니다. 처음에는 이 본문이 아니었고 어, 수요일까지만 해도 여호수아 본문이었는데요. 그래서 여호수아 본문을 선택해서 여호수아처럼 믿음으로 이십오 년을 향해 나아갑시다, 뭐 이렇게 설교를 작성을 했습니다. 어, 그런데 이미 써내려간 설교라 다시 수정하기도 그렇고 했는데 제 마음에 확신이 좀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성탄절 아침에 제가 교역자실에 전화를 한 통화 받았습니다. 어, 우리와 함께 신앙생활을 했던 우리 교우 한 분이 소천하셨다는 이야기를 이제 전해주는 그런 전화였는데요. 어, 저는 이제 그때 처음 소식을 들었죠. 그 전화를 받으면서 하나님께서 제게 주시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어, 고린도전서 십삼 장을 생각나게 하셨고, 아, 사랑에 대한 어, 설교를 해야 되겠구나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왜 제 마음에 이런 마음이 들었을까요? 어, 한 교우의 소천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 무엇이 중요한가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누구에게나 마지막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심지어 매우 신속하게 예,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할까? 무엇을 남기는 인생이 되어야 할까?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질문입니다.
후회하지 않도록 말이죠. 여러분, 나에게 이 인생의 마지막이 왔을 때, 혹은 이십사 년 남은 삼 일이 혹시 나의, 만약에 나의 마지막이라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가나안 땅을 밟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이제 너는 나와 가자라고 데리고 가셨던 것처럼 혹시나 우리에게 이십오 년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이제 가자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무엇이 가장 아쉬우시, 아쉬우시겠습니까? 무엇을 가장 후회하시겠습니까? 무엇 때문에 가장 마음이 아프시겠습니까? 아, 내가 꼭 인생을 살면서 이루어야 될 버킷리스트가 있는데 그걸 다 못 해본 것이 아쉬울까요? 아니면 최고의 호텔에 가서 숙박해보지 못한 것이 아쉬울까요? 세계 일주 여행을 못 해본 것이 아쉬울까요? 아니면 내가 투자했던 그 원금 이자를 회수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것이, 못한 것이 아쉬울까요? 아니면 돈을 좀 더 많이 저축해 두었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던 것이 아쉬울까요? 정말 아쉬운 것이 뭘까요? 어, 오전에 담임 목사님께서 사람들의 관계가 어, 중요하다는 말씀을 우리가 들었습니다. 어, 동일한 내용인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 마지막에 후회가 남지 않아야 될 것은 이 사랑이 아닐까 합니다. 만약에 저와 여러분에게 주어진 시간이 마지막이라면 아마 우리는, 저는 그럴 것 같아요. 하나님, 저에게 시간을 좀 더 주십시오. 제가 저의 자녀들을, 제 아내를, 가족들을, 형제 자매들을 좀 더 사랑해 줬어야 하는데 그러질 못했습니다. 하나님, 저에게 시간을 조금만 더 주십시오 라고 할 것 같습니다. 제가 제 마지막이 왔을 때, 아유 하나님, 제가 교회를 좀 더 부흥을 시켰어야 되는데를 후회하겠습니까? 아, 하나님, 제가 선교지에 가서 교회를 좀 더 많이 세웠어야 되는데, 더 많은 제자들을 만들었어야 되는데를 후회하겠습니까? 아, 제가 좀 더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되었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것을 후회할까요? 그렇지 않겠죠. 아내와 자녀들을 언젠가 떠나게 된다면 그때 가장 마음 아픈 것은 더 많이 사랑해주지 못한 것, 더 꼭 안아주지 못한 것, 더 이야기를 들어주지 못한 것, 내 고집만 부린 것, 그 마음을 알아주지 못했던 것, 그런 것들이 가장 후회가 되고 마음이 아프지 않겠습니까? 내가 조금 더 사랑할 걸, 조금 더 사랑할 걸. 어, 여러분들도 어, 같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같이 있을 때, 함께 있을 때 잘해야 됩니다. 우리 있을 때 잘해야 됩니다. 우리 옆에 분이 있을 때 잘합시다 이렇게 해볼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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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송구영신 예배 오기까지 숙제를 하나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집에 가셔서 가족들을 꼭 안아주시고 사랑한다고 이야기해 주시고 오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마지막 순간에 후회가 없도록 우리가 살아야 되겠죠. 이런 찬양의 가사가 있습니다.
저 높이 솟은 산이 되기보다 여기 오름직한 동산이 되길, 내 가는 길만 비추기보다는 누군가의 길을 비춰준다면, 이런 찬양이 있는데요. 저 높은 손이, 산이 되기를 우리가 원하는데 그것보다는 여기 오름직한 동산이 되어서 누군가 오를 수 있는, 내 가는 길만 비추기보다는 누군가의 가는 길을 비추어주는 그런 삶, 그런 삶이 아름다운 삶이 아닐까요? 사랑하는 가족들과 또 교우들과 저와 여러분에게 허락하신 이 관계들 가운데서 우리는 정말 충분히 사랑하고 아낌없이 사랑해야 합니다. 사랑해 주라고, 그러라고 하나님이 보내셨던 우리의 인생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사명을 주시기 전에요, 하나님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살아야지 후회가 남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아직 나에게 시간이 많으니 천천히 하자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해야 할 일이 좀 있으니 그 일들을 좀 이루고 나중에 사랑하자. 그런데 여러분, 문제는 시간이 그렇게 많이 남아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일이 아니라 오늘 사랑해야 합니다. 이십사 년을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왜 주셨습니까? 사랑하라고 주셨던 시간들이 아닐까요? 하나님 이십오 년을 왜 우리에게 주실까요? 사랑하라고 주시는 것 아닐까요? 누구에게나 인생의 마지막은 갑작스럽게 다가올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때 후회하지 않도록 우리는 내일이 아니라 오늘, 나중이 아니라 지금 사랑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저희 모두에게 이십오 년을 살아갈 수 있는 기회를 주실 텐데 또 이십오 년 정신없이 달려가겠죠? 그럼 항상 멈추어서 점검해야 할 것은 사랑입니다. 사랑 없이 이십오 년을 달려나가면 안 됩니다. 사랑 없이 아무리 열심히 달려도, 아무리 열심히 뛰어도, 그래서 이십오 년 제일 끝에 먼저, 제일 먼저 도착해도 사랑이 없으면 그것이 나에게 아무 유익이 없습니다. 예수님은 바울을 통해서 오늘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 절부터 삼 절에 보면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고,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바울이요, 이런 은사들이 많이 있지 않았겠습니까? 방언의 은사, 또 예언의 능력, 모든 비밀과 지식을 알고 또 믿음도 있고, 이런 여러 가지 능력과 은사들을 가지고 바쁘게 사역을 했겠죠. 그런데 바울 자신도 이렇게 바쁘게 사, 살다 보니까 아무리 하나님 일을 하지만 이 본질을 놓쳤을 때가 생기지 않았을까요? 그래서 저는 이 고린도전서 십삼 장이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쓰고 있지만 곧 자기 자신에게 하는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래, 내가 사랑으로 해야지, 사랑으로 해야지. 여러분, 저도 저의 설교의 동기를 자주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나는, 저는, 나는 왜 설교하는가? 사랑으로 하고 있는가? 사랑의 그 동기가 맞는가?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섬김과 봉사의 동기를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사랑이 맞는가? 우리는 사랑 없이도 일을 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사랑 없이 행하고 있다면 그 일이 어떤 일이든 간에 우리 영혼에게는 아무 유익이 없다는 것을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 없이 구제할 수 있고, 사랑 없이 복음 전할 수 있고, 사랑 없이 설교도 할 수 있고, 기도도 할 수 있고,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것들은 아무 유익이 없고 그렇게도 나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에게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이렇게 명령을 하셨죠. 그런데 이 명령을 주시기 전에 예수님은 먼저 십자가에 오르셨습니다. 십자가 희생의 사랑으로 제자들을 사랑하셨습니다. 그리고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해라. 그러면 이로써 사람들이 너희가 내 제자인 것을 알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다시 말씀드립니다. 우리는 사랑으로 사역해야 되고요, 사랑으로 섬겨야 합니다. 사랑 없이 나의 열심으로 행하는 것들은 죄송하지만 남지를 않습니다. 사랑 없이 열심으로 행하면요, 나중에 많은 일을 이루었어도 그것이 나의 명예가 될 수도 있고 나의 자랑거리가 될 수 있고 나의 업적이 될 수는 있지만 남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으면 오히려 섭섭하고 원망스럽고 그렇습니다. 하지만 사랑으로 한 일은 부작용이 없습니다. 애초에 어떤 대가를 바란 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주님을 사랑하고 주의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형제 자매를 사랑하고 이런 마음이 동기였기 때문에 부작용이 없습니다. 바울은 오늘 일 절부터 삼 절에 이 강도를 높여가면서 사랑 없이 행하는 모든 것들은 그것이 아무리 위대해 보여도 아무것도 아니라고 말합니다. 방언과 천사의 말, 다들 부러워하는 은사 아닙니까? 그러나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요 울리는 꽹과리라고 합니다. 예언하는 능력, 얼마나 멋진 능력입니까? 산을 옮길 만한 믿음 얼마나 멋있습니까? 그런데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라고 합니다. 내가 가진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준다고 해도 이보다 더 큰 헌신이 어디 있습니까? 이보다 더 큰 자기 희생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사랑이 없으면, 사랑이 없으면 아무 유익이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올 한 해도 하나님이 주신 여러 가지 은사들 또 능력들을 가지고 많은 것들을 하고 많은 일들을 했습니다. 수고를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혹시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는 아니었습니까? 많은 헌신을 하고 희생을 했지만 정말 사랑을 했습니까?
우리가 올 한 해를 걸어왔고 살아왔지만 오직 남는 것은 우리가 사랑으로 했던 것들만 남는 것입니다. 나머지는 남지를 않습니다. 팔 절 말씀에 보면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방언, 예언, 지식 다 사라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남길 수 있는 것은 오직 사랑입니다. 사랑으로 했던 것만이 저와 여러분의 존재의 무게가 되는 것입니다. 이십사 년에 여러분 얼마만큼의 사랑을 남겼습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바라보실 때 나의 존재의 무게는 나의 사랑의 무게인 것이죠. 내가 사랑이 없거나 적다면 나는 하나님 앞에서 한없이 가벼운 존재인 것입니다. 가벼, 가벼운 존재의 무게감을 가지고 있는 것, 것입니다. 그러나 일은 잘 못했어도 부족해도 그래도 사랑으로 한 해를 보내었다면 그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참 무거운 자요, 큰 자인 것이죠. 여러분, 예언도 끝나고 방언도 끝나고 지식도 끝이 납니다. 다 사라집니다. 그러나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합니다. 우리는 사랑해야 하고요, 사랑만 하며 살아야 합니다. 열심히 살았는데 어 이게 아니네 하면 얼마나 후회가 되겠습니까? 여러분, 이제 이십오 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사랑으로 살아야 합니다. 사랑만 하며 살아야 됩니다. 여러분, 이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랑만 하며 삽시다. 우리 옆에 분에게 한번 얘기해 볼까요? 사랑만 하며 삽시다. 아멘. 예, 사랑만 하며 삽시다. 여러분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사랑만 하며 살까요? 이 사랑이란 무엇일까요? 사 절부터 칠 절 말씀을 보면서 보겠습니다. 먼저 사랑은요, 오 오래 참는 거라고 합니다. 어떤 감정의 작용이 사랑이 아니라 오히려 오래 참는 것이 사랑이라고 합니다. 한두 번 참는 것이 아니라 오래 참는 것이 사랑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오래 참으셨습니까? 사랑하기에 예수의, 예수님의 마음으로 그 사람을 오래 긍휼히 여기고 기다려주는 것이 사랑이라고 합니다. 참 어렵죠? 저도 이 오래 참음이 참 어렵습니다. 그런데 오래 참는 만큼이 저와 여러분의 사랑의 크기인 것이죠. 여러분, 또 사랑은 무엇이라고 합니까? 사랑은 온유한 것이라고 합니다. 온유하면 부드럽고 온화한 성격이 생각이 납니다. 그렇죠? 저와 여러분 모두 부드럽고 온유한 성격을 가지게 되길 바라는데요. 그런데 온유는 이걸 넘어서서 예수님의 마음으로 적극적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친절을 베풀고 정답게 대해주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친절을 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에게만 정답게 대해주는 것이 아니라, 그럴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에게만 온유하게 대하는 것이 아니라, 그럴 자격이 없고 가치가 없는 사람에게도 온유함을 나타내는 것, 그것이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또 사랑은 무엇입니까? 사랑은 시기하지 않고 자랑하지 않고 교만하지 않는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는 은사와 능력이 많은 교회였습니다. 근데 그것들로 인해서 시기하고 자랑하고 교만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사랑은 자신의 이익이나 이름이 드러나는 것을 추구하지 않고 다른 사람의 유익을 먼저 생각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나는 시기하지 않고 은근히 자랑하지 않고 또 교만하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사랑은 무엇이라고 합니까? 무례히 행하지 않는 것이 사랑이라고 합니다. 사랑은 무엇이라고 합니까? 내 유익을 구하지 않는 것이 사랑이라고 합니다. 사랑은 무엇이라고 합니까? 성내지 아니하는 것이 사랑이라고 합니다. 사랑은 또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않는 것이 사랑이라고 합니다. 불의를 기뻐하지 않고 진리를 기뻐하는 것이 사랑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사랑은 정말로 참으로 어떤 감정적 작용이보다 사랑의 본질이신 하나님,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을 닮아가는 우리의 삶의 모든 행동과 태도 그리고 마음의 의지의 총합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사랑을 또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앞에 나온 것들을 정리하면서 강조하는 것 같습니다. 사랑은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는 것이다. 모든 것을 참, 참으며, 어떤 것이 아니라 모든 것. 여러분, 사랑은 이런 것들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렇게 이게 사랑이라면 누가 이렇게 사랑을 할 수 있을까? 우리는 작은 것 한 가지에도 마음이 상하고 기분이 상하고 화를 내고 짜증을 내지 않습니까? 내 감정이 그렇게 막 작동하지 않습니까? 제 모습을 봐도 이 사도 바울이 말하는 사랑은 너무나 어려운 경지같이 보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제가 어떻게 이런 사랑을 한단 말입니까? 저는 못하겠습니다 라고 이제 손소리를 친, 치는 것이죠. 하나님, 저는 그냥 제 수준에서 적당히 살아, 살겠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러분, 주님이 포기를 안 하시는 겁니다. 포기하셨다면 이 고린도전서 십삼 장을 여기 남겨두지 않으셨을 거예요. 주님은 너희들 수준에서 적당히 해라고 하시지 않고요, 이 수준에 자라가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고 하셨고요. 주님은 십자가에 오르셨습니다. 그래서 그 사랑의 현장으로 저와 여러분들을 데리고 가십니다. 이 십자가, 십자가 앞으로. 여러분, 십자가가 없는 신앙은 종교 생활이거든요. 십자가의 희생과 십자가의 사랑이 없는 신앙은 참다운 믿음 생활이 아니거든요. 저와 여러분의 가슴에 십자가가 있습니까? 저와 여러분의 마음의 중심에 십자가의 흔적이 있습니까? 무슨 말이냐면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참고 십자가 때문에 인내하고 십자가 때문에 견디는 삶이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없다면 죄송하지만 그것은 참 믿음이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우리 안에 십자가를 항상 확인을 해야 합니다. 날마다 십자가로 나아가야 합니다. 나는 못합니다. 저는 이렇게 사랑할 수 없습니다라는 생각이 들, 들 때마다 십자가로 나아갑니다. 어, 그럴, 그럴 때가 저도 종종 있습니다. 이제 아내랑 다투었을 때 제, 제 마음속에 하나님, 이건 분명히 아내가 잘못한 것이 맞습니다. 분명히 책임은 아내에게 있습니다. 그러므로 아내가 사과해야 됩니다. 그때까지 저는 제 마음을 풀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고집을 부릴 때가 있는데, 십자가를 하나님 딱 드러내미시는 순간 이제 알겠습니다. 고개를 숙이고 이제 나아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힘으로는 절대 사랑할 수 없는 우리들이지만 이 십자가를 묵상할 때 주님의 이 십자가의 능력이 우리에게 부어지고 그 사랑의 능력으로 우리가 용서를 구할 수 있고 사랑할 수 있게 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이 고린도전서 십삼 장 말씀을요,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온전히 다 이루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채찍에 맞으셨죠? 그 채찍은 일반적인 채찍이 아니라 마디마디마다 쇠고리가 달려있는 채찍이었습니다. 채찍질을 당하실 때마다 예수님의 살점이 뜯겨져 나왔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모든 것을 참고 모든 것을 믿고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셨습니다. 나를 사랑하셨기에 그 길만이 내가 나음을 얻게 하는 길이었기 때문에 참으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그 무거운 십자가를 짊어지시고 골고다를 오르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십자가 길을 걸어가시며 모든 것을 참고 모든 것을 믿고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셨습니다. 예수님의 포개어진 두 발 위로 큰 대못이 쾅쾅 박혔습니다. 발의 뼈가 으스러지고 피가 터져 나왔습니다. 그런 예수님은 모든 것을 참고 모든 것을 믿고 바라고 견디셨습니다. 예수님의 두 손 위로 큰 대못들이 또 쾅쾅 박힙니다. 얼마나 고통스러우셨을까요? 그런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을 위해 그 모든 고통을 또 참고 믿고 바라고 견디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에 몸이 달려 몸이 축 늘어지자 호흡을 제대로 하실 수가 없었습니다. 호흡을 하려면 발목에 힘을 주고 몸을 일으켜야 합니다. 그때 두 발목과 손에 극심한 고통이 느껴지는 것이죠. 그렇게 반복적으로 호흡을 하셔야 됐습니다. 호흡을 하다 예수님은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 여섯 시간 동안 이런 모든 시간들을 모든 것을 참고 믿고 바라고 견디셨습니다. 이 육신적인 고통을 넘어 예수님께서 받으신 더 큰 영적인 고통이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분리, 한 번도 하나님과 분리됨을 경험해 보지 않으신 예수님께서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는 경험을 하셨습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셨기에 모든 것을 참고 모든 것을 믿고 또 바라고 견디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이십사 년의 마지막 주일, 우리는 십자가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여러분, 무엇이 보입니까? 나를 위해 모든 것을 참고 견뎌내신 주님이 보여야 합니다. 여러분, 누군가에 대해서 좀 어려운 마음이 있으십니까? 어, 그때 우리는 이렇게 얘기하죠. 호소하죠. 하나님, 이건 제가 정당하잖아요. 그 사람이 잘못한 거잖아요. 하나님도 분명히 그렇게 인정해 주셔야 합니다. 라고 할 때 있지 않습니까? 십자가를 바라보면, 십자가 앞에 다가가면 우리는 고개를 떨구게 됩니다. 절대 용서 못하고 있던 나를 바라보는 예수님 앞에서 우리는 용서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나를 십자가의 사랑으로 나 같은 죄인을 용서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랑은 용서하는 것입니다. 불쌍히 여기고 용서해 주시기 바랍니다. 용서를 구하고 용서를 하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너희가 다른 사람의 허물을 용서하지 않으면 나도 너희의 죄를 용서하지 않겠다라고 무서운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주님으로부터 용서를 받지 못하는 것은 정말 무서운 일입니다. 용서를 받지 못하면 어떻게 돼요? 내 죄가 그대로 내 안에 있잖아요. 근데 죄를 가지고는 천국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천국에 가려면 반드시 우리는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해야 합니다. 용서는 선택의 문제가 아니고 반드시 해야 하는 우리의 영혼이 달려있는 문제입니다. 용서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때 우리 마음에 아름다운 천국이 이루어집니다. 용서하지 않으면요, 다른 말로 그것은 미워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누구를 미워하는 마음을 품고 있을 때 가장 힘들고 고통스럽고요, 어둠 가운데 있고 그래서 갈 곳을 알지 못하고 어둠 속에서 눈이 멀어버립니다. 용서하기 어려운 사람들이 있을 때 여러분, 골고다로 나 있는 길을 따라 십자가로 올라가시길 바랍니다. 거기 가면 내 딸아, 내, 내 아들아, 나의 십자가를 바라보라고, 모든 것을 참고 또 믿으며 바라며 견뎠던 나를 바라보라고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사실 모두 시한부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조금 짧고 긴 차이는 있겠지만 어, 말기암 판정을 받은 분들만 시한부 인생이 아니고 저와 여러분 모두도 시한부 선고를 받았습니다. 그때를 모를 뿐이죠. 여러분, 이 짧은 우리의 인생을 무엇으로 채워야 하겠습니까? 사랑하고 살아야 합니다. 사랑만 해도 부족한 인생입니다. 시간이 별로 없습니다. 특별히 그래서 십자가의 사랑을 우리가 기억하고 살아야 되겠습니다. 십자가의 사랑으로 서로 사랑하고 용서하고 인내하고 참아주고 오래 참아주고 기다려주어야 합니다. 이 사랑은 허다한 허물을 덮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허물을 덮어주셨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고 예수님을 배반하죠.
그런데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습니다. 기뻤습니다. 그런데 기쁨도 잠시 다시 갈릴리 바다로 물고기 잡으러 가버립니다. 나는 자격이 없어. 나는 실패한 자, 실패한 제자라는 의식이 베드로 마음에 가득했던 것입니다. 밤새 물고기를 잡는데 한 마리도 잡지를 못합니다. 그런 베드로를 예수님이 찾아가십니다. 그리고 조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죠. 아무것도 묻지 않으시고 와서 먹어라. 아침에, 아침 식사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허물을 덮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딱 한 가지 질문만 하시죠. 뭡니까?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이 사람들보다 사랑하느냐? 이 말씀은 나는 너를 이렇게 사랑하는데 너는 나를 사랑하느냐라는 질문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주님은 당신의 사랑으로 우리의 모든 허물을 덮고 우리를 주님을 향한 저와 여러분의 사랑을 회복시키기를 원하시고요, 우리 안의 사랑이 온전히 충만해지기를 원하시고 계십니다. 마지막 십삼 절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아멘. 이십사 년을 마무리하면서 여러분 서로 사랑하시기 바라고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 십자가의 사랑을 더 깊게 묵상하고 그 사랑의 능력이 우리 안에 충만해서 우리가 서로 사랑함으로 이십오 년을 맞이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저도 저희 가정도 이곳에서 사랑을 참 많이 받았습니다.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회복이 되었고 이렇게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담임 목사님과 또 장로님들, 권사님, 집사님, 모든 성도님들께 받은 그 사랑이 너무나 커서요, 일일이 다 기록하려면 이 세상에 있는 책을 두 개도 부족한 줄 아노라, 이렇게 정말 많은 사랑을 받아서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사역을 한다고 했지만 사랑을 받기만 한 것 같아서 죄송하고 송구하고, 그러나 주님께서 여러분의 이 사랑의 모든 섬김을 기억하시고 갚아주시고 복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성도님들께서 이 주님의 명령을 따라서 더욱더 사랑함으로 아름다운 우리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이루어가는 모두 되기를 축복합니다.